그냥 치자마자 발 넓게 쓰고 또 뛸 건지, 상대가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뛸 건지. 당 앞으로 온다. 라켓 세워서. 그렇지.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를 넣고 그 다음에 날아오는 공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할 건데, 이 내용을 준비한 이유가 저번에 한번 해봤을 거예요.
네.
기억나세요?
네.
서비스 넣고 이렇게 준비하는 거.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게임을 이제 회원분들하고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정말 안 돼요. 이게 정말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이 서브 넣고 준비를 잘해서 공을 잡을 수 있을지 우리 저 윤 PD를 통해서, 윤 PD가 낫나?
그러게.
<laughs> 네?
갑자기 MPD.
갑자기 윤 PD가 돼가지고 윤 PD를 제가 훈련시키면서 어떻게 공을 잡아야 되는지 그 노하우들을 <laughs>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서브 넣고 이게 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제가 시작하기 전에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을 좀 얘기 드리면, 이 선수들 경기 영상 있잖아요. 선수들이 경기할 때 서비스 넣고 이 발 모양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한번 보세요. 그걸 자꾸 보고, 아, 선수들은 서비스를 넣는 동시에 아, 준비를 요렇게 하는구나. 아, 그걸 자꾸 보시면서 나도 따라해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 안 되더라. 아, 그래서 이번 시간 한번 윤 PD를 제가 한번 특훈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 보시죠. 일단 서비스를 넣고서 공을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포인트를 딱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할게요. 딱 두 가지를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이 발을 어떻게 만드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라켓을 눕혀서 잡지 말고 자꾸 세워서 잡아라. 이 포인트로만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반복하면서 자꾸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발입니다. 발. 우리가 이제 서비스를 넣게 되잖아요.
네.
서비스를 넣으면서 이 발이 어떻게 돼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발이 서비스를 넣으면
다음 공 준비. 양옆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음 공 준비를, 자, 넣음과 동시에 발을 넓게입니다. 넓게. 좁게가 아니에요. 좁게가 아니고 발을 어떻게 한다? 넓게, 넓게 쓴다. 자, 발 보세요.
어.
넓게. 근데 보통 이제 이 양옆으로 뛰지 못하시는 분들 보면 이 보폭이 좁던지 아니면 이 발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데, 그러면 이 발을 어느 타이밍에 넓게 쓸 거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타이밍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공을 그냥 치자마자 발 넓게 쓰고 또 뛸 건지, 아니면 상대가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뛸 건지가 달라요.
어.
다릅니다. 근데 보통 이게 먼저 발을 뛰잖아요. 상대가 치는 타이밍이 아니라 치자마자 준비를 하고 뛰려 그러면 빠른 동작이 안 나와요. 그래서 상대가 공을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발을 반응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서비스를 넣고 먼저 내가 발을 만들었다 뛰려고 하면 다음 동작 뛰기가 힘들다. 상대가 공을 치려는 타이밍에 자, 넣었어요. 상대가 치려고 그래? 맞춰서 뛰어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치는 타이밍 알겠죠?
네.
한번 서비스 넣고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세요. 한번
치고, 치고.
짠, 그치. 그거를 이제 서비스를 넣으면서 상대가 이제 리시브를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들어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보통 이제 상대가 어떤 방향으로 스윙을 하냐에 따라서 이 공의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그래서 상대가 치는 걸 유심히 보면서 몸쪽으로 오는 공을 잡을 건지, 아니면 자, 상대가 이렇게 잡으면은 저쪽에서 이렇게 잡으면은 거의 이쪽으로 많이 오죠. 그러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폭이 넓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스텝을 차는 거예요. 그죠? 자, 넓게 오기 때문에 스텝을 이렇게 넓게 차는 거지. 이게 실질적으로 연습을 해봐요. 서브 넣고 연습을 통해서 자꾸 만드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자, 넣으면서 뭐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급수가 올라갈수록 상대가 날카롭게 치는 공들이 많거든요. 상대도 공을 이렇게 안 쳐요. 거의 대부분 이제 급수 올라갈수록 이렇게 라켓을 세워서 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폭을 좀 잡으면서 낮게 준비를 해줘야지 이 빠른 공에 대해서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 초보 때는 그런 빠른 공들이 안 오다 보니까 넣어놓고 공 올라가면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공을 낮춰줬죠. 낮추면서 라켓을 딱 들어. 그러면 몸쪽 대응되고 사이드로 와도 이런 식으로 반응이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보폭을 넓게 잡는데 상대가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잡아줘라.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라켓을 자꾸 눕혀서 치는 연습을 하지 마세요. 라켓은 세워서, 세웠죠. 근데 보통 이제 서비스를 넣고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아래로 끌고 가는데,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될 수 있으면 위로 들어가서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그죠? 그렇게 세워서 잡아주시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자꾸 세워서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 자체를. 근데 보통 이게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냥 넣고서 편하게 들어가거든요. 그 상대 공도 막 이만큼씩 떠. 이게 내가 서브 넣고 상대 공이 이렇게 떠서 오는데도 또 이렇게 맞추고 들어간다고. 그게 아니라 이걸 넣으면서 우리 그 달리기 할 때 땅 하는 거랑 똑같아요. 준비했다가 상대 공 주면 땅이야, 땅. 그래서 공을 자꾸 위에서 잡게끔 만들어야 돼. 그 라켓을 세우는 것과 눕히는 것은 큰 차이입니다. 물론 이제 상대가 리시브를 날카롭게 잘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올려주는 게 맞지만, 내가 준비를 항상 치고서 세워서 잡아야지 생각을 하고 있다면 상대가 치는 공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생각의 차이입니다. 생각의 차이. 그리고 연습량이에요, 연습량. 생각을 자꾸 하고 연습을 하다 보면 공을 다 위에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몸에 뱄니다. 자, 한번 라켓을 세우는 느낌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넣었어?
자, 공 다 지나갔어요. 그렇게 천천히 안 되죠. 이게 넣고서 <laughs> 벌써 공 지나가죠. 그렇죠. 그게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 앞에서 치는 거야, 앞에서. 그러니까 이제 공을 보면 지금 어떻게 하냐면 옆에 있단 말이야, 라켓이. 그게 아니라 치면서 라켓을 앞으로 내 시선 앞에서 맞춘다 생각이 돼요. 그 이상 넘어가는 공들은 이거는 내 게 아닌 거야, 이건. 이 정도까지 흘렀잖아. 근데 보통 이거 밀린 거를 치려다가 상대한테 이제 당한단 말이야. 보통 이 정도 넘어가면 이제 파트너가 치는 게 훨씬 더 낫겠지. 근데 이런 거 굳이 건드려 가지고 실수하신 분들 되게 많거든. 좀 앞에서 치려고 한번 해봐요. 그치, 앞에서. 자, <laughs> 그러면 이거를 서비스를 넣고 동시에 내가 공을 아무 데나 던져줄 거예요.
네.
서비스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던져주면 그거에 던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한번 나가서 공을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공을 떨궈만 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보통 여러분들이 이게 오면은 막 흥분해서 막 스윙해서 친다고. 근데 상대 리시브가 이렇게 빠르게 오는데 이거 쳐버리면은 물론 잘 들어가면 좋겠지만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공들이에요, 이런 공들이. 왜냐면 앞에서 순간적으로 팍팍 지나가기 때문에. 그런 공들은 치면서 떨궈만 줘도 확실히 우리 공격으로 이어갈 수가 있으니까 무리해서 공격하지 말고 잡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서브 넣고
넣고.
지금 치려고 하지 말랬죠?
네.
그렇지, 앞에서 떨궈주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서비스를 넣고 중심을 눌렀잖아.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해놓고 몸이 뛰지.
쓰니까.
몸이 뛰면은 일단 이 네트 기준에서 몸이 올라가서 보면 이 컨트롤이 되게 힘들어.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그대로 봐주면 돼. 그대로.
그렇지. 그렇게 낮춰서 탕, 앞으로 뛰어야지. 그렇지. 앞으로 들어가야 돼.
앞으로, 그지?
공이 무조건 이제 사이드만 오는 게 아니니까 하면서 앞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근데 이게 보통 이런 거는 상대 면 보면은 파악이 돼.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이렇게 세워서 잡았을 때는 약간 이제 사이드를 좀 대비를 하는 거고, 약간 이렇게 눕혀서 들어왔을 때는 좀 앞으로 뛸 생각을 좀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기준으로 좀 하면 되는데, 일단 공은 좀 판단하기 좀 어렵긴 하지, 처음에. 근데 일단 딱 보고 이 옆에 앞에 다 뛸 수 있게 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그만큼의 집중도가 필요한 거지. 탕! 다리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탕! 그렇지. 그렇지. 탕! 앞으로 온다. 라켓 세워서. 그렇지. 그 지금처럼 이렇게 세워서. 그 타이밍이 너무 이제 늦어버리면은 이제 라켓을 눕혀야 되지만, 자꾸 내가 마음속으로 준비를 세워서 잡아야 생각하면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 자, 가고. 그렇지. 자, 가고. 그렇지. 가고. 그렇지. 이 이상은 이제 파트너가 치는 거야.
<laughs> 나 당황했어, 지금.
아, 그렇지. 근데 이 이상은 이제 파트너가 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신경 전혀 안 써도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걸 파트너가 쳤을 때 다음 공에 대해서 내가 빨리 준비를 하면 돼. 자, 오늘 이렇게 서비스 넣고 준비를 해서 잡는, 그 방법을 연습해 봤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몸이 반응을 빨리빨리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공 치는 이 컨트롤도 굉장히 어렵고, 이제 배드민턴이 이게 감각 운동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하지 않으면은, 지금 이게 딱 이거 지금 오랜만에 찍으려고 이거 서비스 넣고 한번 해보라니까 벌써부터 이게 막 불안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배드민턴은 이게 거짓말을 안 해요. 이게 감각 운동이고 이런 섬세한 기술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복적으로 연습이 필요하고 공을 많이 쳐봐야지 이런 감각들이 자꾸 생기는데, 그래서 이 배드민턴 시간 많이 투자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으로 하면 어때요? 좀 따로 뛸 수가 있겠죠.
알겠는데 몸이 반응을 안 해요.
<laughs> 그렇죠.
머리로는 알겠는데.
머리는 알겠는데 몸이 반응 안 하지만 지금 이 방법대로 그래도 계속 뛰려고 했잖아.
네.
근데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꾸 습관에 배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습관에 배고 이렇게 하면서 공도 이제 좀 감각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지금은 내가 이렇게 툭툭 놓으라고 했지만 놓는 것도 어렵잖아. 근데 놓는 거 떠나서 뭐 이제 치기도 하고 모션도 쓰고 그런 기술들이 이제 조금씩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